하나님께 찬양 드림으로 수예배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하늘도 산과 들도 조목들도 다 울고 해조차 빛을 잃고 캄캄하게 되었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나의 죄 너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주, 얼굴과 손과 발에 흐르는 그 귀한 피 골고다 언덕 위를 붉게 물들이셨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1쪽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 영원한 지옥불의 형벌을 피할 수가 없는 인간을 안타깝게 여기셔서 구원의 계획을 세우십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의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직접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단은 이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으려고 발악을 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헤롯 왕을 통해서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지만 실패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통해서 수도 없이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합니다. 나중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본디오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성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셨을 때 사단은 자신이 승리한 줄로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고 회심의 미소를 지었을 겁니다. 이제 다 끝났다. 내가 이겼다. 아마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뜻밖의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30절, 오늘 본문 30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다 이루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다 이루었다. 이건 분명히 실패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공했다라는 뜻이 분명합니다. 패배자의 외침이 아닙니다. 승리자의 외침입니다. 십자가는 분명 저주의 십자가고 절망의 십자가고 패배자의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뜻밖에도 다 이루었다, 승리자의 외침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십자가에 달림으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모든 계획이 실패한 줄 알았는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시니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새벽기도 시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누구에게 하셨을까요? 다 이루었다. 예수님 본인에게 하신 독백일까요? 아, 이제 내가 다 이루었다. 아니면 예수님을 못 박는 로마 병사들과 그 자리에 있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 대적자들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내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내가 다 이뤘다. 너희 똑똑히 봐라. 내가 다 이뤘다. 그것도 아니면 십자가 아래에서 울고 있는 여인들과 제자 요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다 이루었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원어의 뜻을 찾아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 문법적으로 완료 수동태 3인칭 단수형입니다. 좀 어렵죠? 테텔레스타이, 완료형 수동태 3인칭 단수입니다. 다 이뤘다, 완료예요. 뭘 다 이루셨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인간 구원 다 이루었다. 구원이 완성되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입니다. 다 이루었다. 능동태는 내가 하는 것이 능동태고 수동태는 다른 사람에 의해서 하게 되는 것이 수동태죠. 그런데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다 이뤘는데 내가 다 이룬 것이 아니고 누군가에 의해서 다 이루게 되었다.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다 이루셨다. 누군가가 누구겠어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누군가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고 다 이뤘는데 그 누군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해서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신이 구원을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 당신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구원을 다 이루셨다. 그런 뜻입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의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 주어가 없습니다. 나는 다 이루었다. 그는 다 이루었다. 너는 다 이루었다. 이 뭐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요. 그냥 다 이루었다.
누가 이뤘는지 알 수 없어요. 예수님은 내가 다 이뤘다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목마르다, 이건 예수님이 목마르신 거예요. 그런데 다 이뤘다는 내가 다 이뤘다, 내가가 없어요. 다 이뤘다 이 뜻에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고자 계획하셨던 인간 구원을 아버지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인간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서 당신 마음대로 사신 것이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셨습니다. 오늘 본문 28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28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에 대한 모든 예언이 이미 다 이루어졌는데 하나 남았어요. 하나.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가 목마르다, 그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응하게 하려 하사. 구약 성경에 나온 예수님의 예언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다 이루어졌어요. 이제 시편 69편 21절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마지막 남은 이 예언의 말씀을 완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아주 독특한 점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예수 믿게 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이 나에게서부터 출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푸셔야 비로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예수님 당신 스스로 모든 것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아니에요. 무덤문에서 누가 살려내셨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무덤에서 살려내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분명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신명기 21장 23절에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이 저주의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자신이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 저주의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저주의 십자가를 승리의 십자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승리의 외침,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확증해 주는 것이 3일 후에 부활하심, 부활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3일 후에 부활하심으로 다 이뤘다, 이 말씀이 분명하다, 이걸 확증시켜 주시는 것이죠. 이 예수님만 붙잡고 저와 여러분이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삶이 십자가처럼 무거울지라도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외치신 주님처럼 저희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역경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도 굴복하지 않고 예수 붙잡고 당당히 싸워 이기는 그런 믿음을 주여 저희에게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질병과 사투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우리 주님께서 안수하시고 힘과 믿음과 용기를 주시고 아버지 예수 붙잡고 건강하게 치유되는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수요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에 1000번째 예물로 드려지는 이 예물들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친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셔서 은혜와 복으로 갚아 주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19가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이 나라 이민족과 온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국회의원 선거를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신실하고 정직하고 참된 일꾼이 누구인지 잘 분별해서 좋은 일꾼 세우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은 주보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정오에 제가 강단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몸이 아프신 분, 또 어려운 문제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제가 휴대폰 가지고 있다가 휴대폰으로 전화를 이렇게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화 대신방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1, 2교구에 속하신 분들, 우리 구역장님들 시간표 사무실에 양식이 있습니다. 그 양식 통해서 시간표 잘 짜셔서 전화 대신방 많이 협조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4월 26일까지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사무실에 구제 지원 요청서가 있습니다. 그 요청서를 통해서 요청을 하시면 당회와 사회부가 회의를 해서 결정되는 대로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50장 하나님께 찬양 드립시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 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이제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십자가에 달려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십자가와 같은 모든 삶의 고난과 역경과 싸워 승리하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영상으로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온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와 생업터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